PE 보트라고 해서 폴리에틸렌 소재를 사용한 보트고요. 특징적으로는 이제 일단은 재질의 특성상 FRP는 이제 경도가 높은 만큼 깨지거나 그러진 않는데, 저희는 이제 이게 저밀도 선형 폴리에틸렌이라고 해서 약간 유연하고 이제 탄탄한 재질을 사용해서 갯바위나 어디나 부딪혀도 이제 깨지거나 그러진 않고요. 그다음에 이 재질 안에 마린 그레이드 우레탄 폼이 가득 차 있어가지고 저희 이제 반으로 자르거나 그래도 이제 침몰하지 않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네.